드래고니안 랜서 스킬이 다 쓰레기입니다. <laughs> 세팅이 완성이 되었어요. 자, 이게 무슨 세팅이냐? 아주 뻔한 기본기 세팅인데 드래고니안 랜서로 왜 기본기 세팅을 가느냐 라는 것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들께 일단 드리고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번에 십오에서 삼십까지로 얘가 제한이 됐거든요. 이 서번트 랜스의 렙제는 십오 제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unlucky 뱀애가 아니라 럭키 배틀 메이지다 라는 느낌으로다가 시작이 되었어요. 게다가 얘가 두더지 사냥, 니들러, 버팔로 폴 막 얘네들이 개좋아. 간결하고 다른 스킬 사용 중에도 사용이 되고 깔끔해. 이 기본기라는 메타가 다시 떠오름에 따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죠. 에다가 가장 중요한 점, 드래고니안 랜서 스킬이 다 쓰레기입니다. <laughs> 아니 스킬들의 개수, 퍼쿨 싹 다 쓰레기이기 때문에 아무런 양심의 가책 없이 기본기를 갈 수 있는 상황이 아주 완벽하게 갖춰졌죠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 녀석을 진행해보도록 할 예정이에요. 근데 내가 이 진각성이 멋있어서 시작한 건데 이 진각성 포인트 다 빼고 기본기를 가고 있으니 이게 좀 약간 유머라고 하면 유머긴 한데, 일단 샌드백 좀 쳐볼까요, 가볍게? 자, 일단 뿌리고 갈 수 있는 거 뿌리고 센 거 다 꽂고 이제 평타 치면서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도 약간 꼬인 건데, 아니 기숙 스커보다 얘는 확실히 좋습니다. 왜냐면은 얘는 결전 무기가 기본기랑 관련돼 있거든. 에다가 기본기 스커 하면서 제일 빡쳤던 게 평타가 쓰레기 같은 거였거든요. 얘는 평타도 이쁨. 평타가 일 등이 나왔는데 아마 실전 가면은 이 서번트 랜스가 제일 높게 나오지 않을까. 다른 애랑 한번 비교해볼까요? 얘가 만 엠 정도 나오잖아. 계약한 명왕이랑 비교해보겠음. 자, 명왕 세팅은 과소모출혈 결론묘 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드랜이 진짜 성능픽인 것 같아. 그리고 명왕이 지금 진짜 개구리인 것 같음. 네, 아무튼 이 정도 나왔습니다. 얘는 참고로 쟤보다 템 훨씬 좋은 애야. 얘는 막 삼십오 마부 막 이런 거 발라준 애거든요. 아니 훨씬 약하게 나오네. 뭐 일단 실전 딜 한번 봅시다. 파죽 노멀 한번 솔로로 해보는 걸로. 아니 얘 세고 재밌는데? 지금 좀 세다고 얘기 나오는 거 보면은 스위프트 마스터 아니면은 뭐 소울 이런 애들인데 저번 시즌에 소울이랑 스마 둘 다 계약했잖아요. 그냥 이 기본기 세트랑 결전 무기 이런 거 얼마나 잘 받았느냐 따라가지고 달라지는겨. 아, 명왕이야? 명왕은 진짜 계약감. 지금 세다는 얘기가 쉐덴이 나오냐 스위프트 마스터가 나오냐 생각해보면은 지금 어이가 없는 상황인 거지. 이 밸런스가. 하면은 또 머리 깨질걸요? 그래야 돼. 아니 근데 나 이번 오늘은 이런 얘기 하려고 온 게 아닌데 <laughs> 생각해보니까 기본기 드랜하고 와 사기다 배틀메이지 개섰거라 하려고 온 건데 이거 던파가 거시기 하니까 내가 뭐 다른 얘기를 할 수가 없네. 얘 근데 던담딜은 얼마나 나오냐? 이 던담딜이 이십일억이 나오는데 가성비 둘둘둘은 이만 사천이거든요? 이만큼 결론묘가 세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파죽마 입성하게 했는데 강 쉬려고요. 내가 진심으로 하는 말인데 마이스터 익스까진 가보세요. 왜 억지로 똥을 먹여요? <laughs> 아니 진짜 거기 가봐야 안다니까. 아니 근데 어떻게 이 심거자 심거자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. 이 파죽성 심거자는. 아니면은 다른 것 때문에 더 대비돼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건가?
얘는 피할 거 확실하고 멋있고 그냥 기가 막힌디. 어떻게 이거랑 골드 크라운 베키를 같은 사람이 만들었지? 같은 사람이 만들었나? 그것조차 불확실하긴 합니다. <laughs> 개꿀잼이고. <laughs> 야, 팔 분? 아니 이거는 진짜 길 좋게 나온 거 생각해도 개잘 잡는데? 아니 성능 미쳤음. 아니 이 템에 이 속도가 나오면 안 된다니까. 얘랑 지금 비슷한 게 누구냐? 거뱀새? <laughs> 첫째 명성 비슷함, 둘째 돈 들어간 정도 비슷함. 이런데 얘로 절대로 저 속도 안 나올 거임. 일단 비교군이 필요하니까 둘이 정확히 비슷한 급이에요. 그래도 체급은 불매가 훨씬 높을걸? 네, 무난한 캐릭터로 무난한 세팅해가지고 무난하게 했을 때는 대충 한 십사 분쯤 걸렸다. 자, 아무튼 마이노 가봅시다. 자, 여러분 저 메신저예요. 저 구해의 좀 고수입니다. <laughs> 나한테 맡겨. 따라따따따 따라라따라. <laughs> 자, 들어가자. 바로 포, 포 주세요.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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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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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어차피 딜 넘쳐, 딜 넘쳐. 그래가지고 마이스터까지는 뚫고 싶었는데 이게 왜 하루 만에 뚫림? <laughs> 이거 뭐냐? 뭐냐? 너 왜 남아있냐? 라는 느낌인가? 이거 뭐 하루 만에 뚫려버리는데요? 네, 아이 우리 딜 왜 이래? 나도 오지게 센 편인데 이 사람들 다 나보다 세니까 이 속도 나오는 게 맞을지도? 우와! <laughs> 아, 아야! 아이고! 나 뭐 맞고 죽는 건지도 모르겠네 이거. 선생님 리버프 좀 감사해요. 아니, 세상에 사람한테 미사일을 때리는 놈이 있네 이거. 어야, 뭐, 뭐가, 뭐가 이리 아픈 거냐 이거? 오! 어야야야야야. 어야, <laughs> 아이고 세상에 나 저 전기 찌짐, 아이고 전기 찌짐이 데미지가 이상해요. 아, 아 재밌네. 알아도 맞으면 죽는 건 똑같을 것 같은데. 돈가스 방치 부숴. 뭐야, 나 왜 버팔로 폴이 절로 가냐?
넌 이제 끝장이다.
아, 에바마. <laughs> 아, 에바마. 제발 무기야 붐튀어. 제발 난 너 믿는다이.
어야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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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<laughs> 세상에. 뭐 맞은 거임? 아, 어, 나 코인이 없다, 님들. 저, <laughs> 저 부활 좀. <laughs> 아, 님들 저 코인이 없음. 나 좀 살려줘. <laughs> 여러분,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세상에, 나 뭐 코인이 없냐. 아니, 나 언제 이렇게 많이 죽은 거야? 아니, 벌써 오늘의 무료 코인을 다 썼다고? 어, 님들 톱날이 아직도 강하게 살아있는데? 얘 그리고 도약이 안 찍혀있어가지고 좀 쉽지 않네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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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하지만 친구들이 있잖아요. <laughs> 다 부숴주시는구만. 야야, 개트롤이다. <laughs> 이거 어이 어이 잠시만, 이거 assault인가? Assault인가 engage인가 개트롤인데? 어, 밀, 밀었다 당겼다가 거의 들었다 놨다 하는구먼. 아, 파티 플레이를 하도 안 해가지고 까먹고 있었는데 얘 밀당 개심하구나. 근데 우리 진짜 센 듯? <laughs> 이거, 이거 파티 딜 심상치 않은데요? 아, 하지만 이 패턴 또한 심상치 않다는 점. 아이, 던파 유저들은 사사게 그런 거 안 해. 여기가 무슨, 아, 우리 팀 뭐해. 이번, 아, 감사해요, 감사해요. 아이, 우리 팀에 부활 머신이 있어. 아이, 아주 야무져. 얘는 데미지 <laughs> 데미지로만 판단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긴 할 듯. 아, 학생님.